비가 오네.
지금 사람들이 또 예약하고 온 손님도
와, 맛있겠다. 불베이. 잘 먹겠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불베이. 비가 진짜 많이 오더니 그쳤네. 해가 쨍쨍. <laughs> 심심해. 실장님하고 센터장님이 다녀가셨는데 커피 주셨어. 다 먹었지롱. 감사합니다. 종이 빨대, 항생제, 두둥. 머리가 뻗쳤네? 짜자잔. 귀엽죠? 제가 신상을 사왔어요. 이거 보세요, 눈사람. 이거 민트야, 다운아?
아니, 뭐더라?
홀리데이.
홀리데이.
뭐시기 그런 건가?
돌체라떼.
아, 맛있겠다. 눈사람이 불쌍하다.
녹아가고 있지 않나?
와. 다운이가 빨간색 스티커도 모아왔대요. 다운이는 카페라떼?
어떻게 알았어?
딱 카페라떼. 저 카페 사업부잖아요. <laughs> 자, 이거는 우리 다운이가 샘플로 얻어왔어요. 어디?
없어 보이는데.
<laughs> 이게 뭐야?
명란 마요네즈.
명란 마요네즈야?
밥에 비벼 먹어?
밥에? 헉, 세상에. 여러분, 이렇게나 감동적입니다. 보이시나요? 명란도 맛있는데 마요네즈도 좋아하는데 명란 마요네즈라니. 맛있겠다.
맛있겠죠? 보자마자 언니 생각났다며.
와, 대박.
바로 사왔지.
들었어요. 보자마자 제 생각났대요. 아, 스파게티. 돈가스.
미치겠어.
다이어리 바꾸려고 가고 있어요. 으차, 으차. <laughs> 병원복으로 입성. 부끄럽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종이 가방에 넣어드릴까요?
아, 네네, 하나 넣어주세요.
여기 영수증이랑 다이어리 챙겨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도착.
성공.
너무 아파요. 사람들 쳐다보만 해. 와. 조금만 옷 추스리고 다이어리 후기를 쓰겠습니다. 병원이라는 점 이해해 주십시오. 와, 커요. 엄청. 손이 다 가려져. 오, 쓰기 편하겠어요. 내가 글씨가 좀 커서 이런 거 좋아하는데, 오, 좋아, 좋아. 이렇게 메모할 때가 많아서 너무 좋다. 우와. 쿠폰은 없나? 뭐야? 어? 있습니다. 좋다. 뭐 더 이상 보여줄 게 없는데, 튤립도 있네. 튤립이겠죠? 괴물인가? 제가 다이어리 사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습니다.
자, December 12월 23일.
퇴근 시간은 내가 하면서 갖다 줄 수도 있고.
아, 네네. 감사합니다.
보통 6시 반 정도 퇴근을 하거든요.
이렇게 알았어요.
어제 병원에 가서 골다공증 주사 맞다가.
계란빵 10,000원어치예요. 우와. 그쵸. 사람들이 자꾸 쳐다봐서 얼른 들어가야겠어. <laughs> 예전에 두부 다이어트 하다가 울었던 기억이 나네요. 먹기 싫어서. <laughs> 갑자기 두부가 나왔네. 닭곰탕. 밥. 여기 있네. 밥 빼놓고 밥 없어서 당황했음. 이렇게 쉽게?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초콜릿 케이크. 동생이 사온 공차까지. 지연이 언니가 비오트를 이만큼이나 사왔지. 오.